근데 막 일부러 밝게
이렇게.
행동하는 게 진짜로 행복한 건 아니잖아.
아니야, 나 진짜로 행복해. 순간, 아니야, 진짜로 행복한데, 순간순간 좀 꽉 막히는 게 있어. 아니, 나는 여기 내려와가지고 지금 2년 정도 되는데, 참 일이 있다는 게 너무너무 행복하다는 거를 절실히 느끼고 살아.
음,
그리고 아, 바쁘니까 갱년기도 오지 않는다. 그러니까 갱년기가 올 나이인데 내가 지금 53이잖아, 나이가? 53인데 지금 폐경은 작년에 폐경이 됐어. 그러면은 사람이 몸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굉장히 다운되고 막 진짜 막 그 되게 우울하고 그러는데 그럴 사이가 없는 거지, 말하자면. 바쁘니까. 그리고 항상 친구도 없고 이렇게 해도 내가 할 일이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한 거야. 그래서 그냥 하루가 또 어떻게 지나가는지 너무너무 금방금방 지나가는 거야. 그래서 너무 바쁘니까.
바쁘니까.
그래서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에도 요즘 내가 좀 운동을 좀 게을리해서 좀 살이 좀 찌긴 했는데, 사실 그 작년부터 그 아침 새벽 운동을 했었거든? 근데 지금 또 다시 운동을 시작하긴 할 건데, 너무 그 아침 운동을 하고 나면은 한 1시간 반 정도 걸어갔다 오거든, 조식하기 전에. 오히려 그 날 보고 애들이, 아, 애들보다 자기네들보다 더 어디서 이렇게 에너지가 솟아나는지 따라갈 수가 없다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내가 이렇게 만약에 예를 들면 피곤하다, 잠도 막 피곤하니까 조금 더 자야지, 아, 낮잠 자야지, 이렇게 처지면은 더 다운되고 더 하기 싫고 무기력해지고 그래. 그런데 아침에 아예 그런 거 다 그냥 일어나자 이렇게 시작하고 일어나서 운동부터 딱 갔다 오면 몸이 가벼워지기 시작하는 거야.
맞아. 음.
그리고 또 사실 내가 좀 아니 많이 먹는 편이야.
그래서 아침 운동이 좋은 것 같아.
식욕이 너무 좋은 거야. <laughs> 식욕이 없어야 될 나이인데 식욕이 너무 좋다 보니까 그거를 절제하면서 매일 내일부터 다이어트, 내일부터 다이어트, 다이어트도 했다가 실패했다, 했다가 실패했다가 그렇게 반복되고 다이어트는 평생 못하고 있지만은 아무튼 먹는 것도 너무 즐겁고 하는 것도 즐겁고 그냥 그 내가 하는 일들이 너무 너무너무 해피해.
음,
그게 그냥 그래서 여기 사실 제주살이 2년 동안 살아보러 온 거잖아.
음,
어떻게 살 수 있을까? 내가 제주에 가서 만약에 그냥 일을 가지고 산다 그러면은 잘 적응을 하고 아예 거기서 뿌리를 박을 수 있을까? 이런 실험적인 거를 하러 생활을 하러 온 거거든.
음,
근데 그런 걸로 따지면 좀 성공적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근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약간 일이 조금 없어진 거야.
음,
8월부터 일이 좀 없고 그러다 보니 아, 조금 무료해지고 이게 이제 일단 그래도 돈, 수입이 있어야 여기서 살아가는 의미가 있는 거잖아.
음.
수입도 없고 뭐하고 살아. 맨날 뭐가 즐거워. 돈도 없는데. 쓰면 뭘 해 먹을래도 돈, 어딜 나갈래도 돈, 다 돈인데. 그렇다면.
사실 뭐 바쁘고 그걸로 인해 돈 벌면 또 성취감도 있고 그런 걸로 인해 뭐 갱년기나 우울함이 없는 건데 요즘에 그러면은 뭐 코로나 터지고 일 없고 그러면서 좀 더 우울해진 거 아니야?
그렇지. 돈을 잘 벌렸으니까. 맞아. 수입이 완전 거의, 아, 그러면서 나는 이제 그런 생각을 했어. 우리 애들, 스태프들도 우리는 항상 5명씩 있었잖아.
음,
그런데 이 친구들을 보내야 할 상황이 온 거지. 그러니까. 보내야 할 상황이 오니까 이 친구들을 어떻게 보내기가 너무 힘든 거야. 그렇지만 또 안 보낼 수도 없는 상황이고.
음,
그래서 사실 지금 아, 여기 온 친구들만 끌고 가자 뭐 이렇게 했는데 지금 코로나 상황이 더 안 좋아졌잖아. 그래서 3일이면 끝나니까 그냥 1월달 좀 버티면 좀 괜찮겠지 했는데 이게 또 연장되고 1월달, 2월달 완전 다 취소가 돼버리고 손님이 없고 다 이수가 나가 해도 되는 일들이 둘이 해도 되는 그런 상황이니까 그냥 다 보내기로 결정을 한 거지. 그리고 이제 또 새롭게 내가 지금 이제 뭐 작게나마 이런 영상을 찍고 이런 일들로 또 이제 활기차게 뭔가 처져 있는 마음을 끌어세워 보고 그리고 뭐 또 한두 달 지났는데도 계속 상황이 안 좋아지고 또 그때 또 무슨 돌파구를 찾지 처지고 포기하고 그러지는 않고 싶어.
야옹, 야옹, 어디 가니? 야옹, 야옹아, 야옹아, 야옹, 야옹. 여기 한 바퀴 삥 둘러볼까 우리?
오, 종소리 좋다.
그 얘기를 시켜야 돼.
근데 엄마가 조금 감정이 요새 너무 왔다 갔다 하잖아.
응, 응.
너무 기뻤다가 너무 슬펐다가 너무 좋았다가 너무 화났다가 이게 너무 급변하잖아, 솔직히. 근데 원래 코로나 전에는 안 그랬어?
어.
근데 요새 좀 우울해지면서 좀 갱년기 <laughs> 그런 증세처럼 더 그렇게 된 건가?
예, 엄마가 옛날에도 그랬어?
아니, 나 옛날엔 못 느꼈어, 많이. 바쁘기도 했고.
음.
근데 요번에 제주도 와서 조금 불안정하다고 생각이 들었어, 엄마가.
근데 감정의 기복이 조금 심해지긴 한 게 어떤 거냐면 내가 이제 이수랑 같이 일을 하면서 약간 조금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 근데 나는 또 걔의 스타일 뭐 서로 존중해주고 이러면 되는데 그게 엄마와 딸이어서 그런가 그게 존중이 잘 안 되더라고. 그래갖고 나도 좀 무시하는 그런 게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난 되게 행복하고 즐거운데 또 일적인 면에 부딪히면은 확 승질이 나는 거야. 그래갖고 막 갑자기 그냥 욱욱 해가지고 그냥 소리가 막 나오고 그러니까 또 걔도 엄마가 갑자기 멀쩡하게 있다가 갑자기 승질을 내니까 지도 그냥 뭐 잘할 때도 칭찬은 안 해주고 잘 못했다고 막 승질을 내니까 뭐 잘한 거는 당연한 거, 잘 못한 거는 승질 나는 거, 막 이렇게 되니까 도대체 엄마 왜 쓸데없이 갑자기 왜 성질을 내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그냥 그런 것 때문에 아 그러지 말자, 그러지 말자 이렇게 혼자 막 되게 생각을 한다? 혼자 그러지 말자고. 근데 금방 나도 또 생각하면 또 아, 웃음 나오고 아이 뭐 별것도 아닌 걸 갖고 그러나 이렇게 해. 근데도 몰라 이게 이제 그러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중이야. 과정이지 뭐. 금방 뉘우치고 금방 또 안 되고 그래.
너가 보는 게 다는 아니야, 그래도. 그나마 굉장히 나는 긍정적으로 하려고 노력하는데 솔직히 내가 생각할 때는 다른 내 친구들 보면은 그 엄마들 나처럼 이렇게 막 활동적이고 그러지 않고 그냥 가만히 그냥 안방마님처럼 앉아갖고 다 대접받고 살아. 근데 나는 솔직히 내가 막 움직이고 내가 다 그냥 이렇게 하니까 오히려 그게 당연해서 그런가 내가 그냥 몰라 그런 게 있어. 그러다 보니까 약간 조금 그런 거에서 조금 힘이 무거울 때가 있고 더울 때가 조금 그런 데서 조금 벗어나서 나 자신을 위해서 살고 싶은 때 이런 것도 있는데 그게 잘 안 되고 아휴, 오지랖이 넓잖아 내가. 그러니까 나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게 어떤 건지를 모르겠어 도대체.
엄마가 행복한 일을 하고.
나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게. 그러니까 나 이제 지금 이런 게 행복한 게 뭐냐면 내 거를 한다는 게 진짜 재밌어. 내 거를.
응.
아, 이제 내 생각을 마음껏 표현할 수 있고 내 생각을 좀 이렇게 다른 사람하고 공유할 수 있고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고 막 이런 거. 이런 건 되게 좋은 것 같아. 되게 그래서 나름 이제 동지들이 생겼다. 그러니까 랜선 동지 막 이런 게 있어서 그냥 내가 막 이런 얘기를 해도 받아줄 사람이 있나? 뭐 이렇게 이런 재미가 있고 아무튼 나는 그냥 좀 이렇게 다운되고 내가 성질나고 조금 기분이 안 좋고 그렇게 해도 거의 금방 너가 뭐 변덕이 심하다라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그게 변덕이 아니라 그게 계속 오래 가면은 안 될 것 같으니까 바로 빨리 활기를 찾는 거야, 내가. 그러니까 그게 변덕이 심한 게 아니라 솔직히 성질나고 막 이런 게 없어지는 거는 아니야. 그렇지만 그거를 빨리 내가 바꿔가지고 아휴, 이러면 안 돼. 그냥 봐도 받아들이자. 그냥 또 다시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엄마 왜 저렇게 변덕을 피워? 이럴 수는 있겠지만 그게 결코 변덕은 아니지. 내가 빨리 태세 전환을 하는 거지. 즐겁게.
응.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나 자신 행복하기 위해서 이 빨리 그냥 이 나쁜 기운, 나쁜 마음들을 빨리 떨쳐버리는 거지. 그게 결국 뭐 저런 뭐 변덕쟁이가 다 있어. 이거는 좀 잘못된 표현이야. 그러지 마. 나 그런 사람이고 싶지 않아. <laughs>
이거 대나무래. 완전 귀엽다. 이렇게 대나무.
이게 녹차고 이게 황차래. 녹차 and 황차.
이거는 정과야? 귤 정과?
응. 차랑 같이 마시는.
녹차밭이랑 요 색깔이 너무 예쁜 거야.
응, 그니까.
어때?
음,
맛이? 귤 껍질로 만든 거야?
껍질 맛이야.
껍질만 있는 거야?
귤도 좀 들어있어. 이거 너무 귀여운 거를 같이 찍어야지.
이 전부 다 이게 다 녹차밭인데 이 녹차밭 중앙에 저렇게 찻집이 있어요. 저기에서 이제 녹차, 여기서 나오는 녹차를 이렇게 우려가지고 그냥 1인 무조건 5,000원씩 받고 그 차를 줍니다. 그래서 그렇게 너무 예뻐요. 경치가. 이렇게 들어가는 길도 한라산이 쫙 보여가지고 길이 너무 예뻐. 이제 저희가 내일 저기 한라산을 이제 올라갈 건데, 저번에 그 한라산이 17일까지 연장이 돼가지고 30%밖에 안 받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아마 가게 될지 어쩔지, 혹시 또 못 가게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가봐야죠. 제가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이제 걸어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저기 한라산에 구름이 지금 가려져 가지고 백록담이 여기서 엄청 잘 보이는데 지금 백록담이 잘 안 보이네. 그래서 이렇게 멀리 보면은 만큼 보이는데 지금 여기 이쪽 뒤에까지 전부 다 녹차밭이에요. 이게 다 이 녹차밭. 여기도 전부 다 녹차밭. 엄청 크죠. 오설록보다는 좀 작아요. 오설록은 이거보다 더 규모가 엄청 큰데 이 경치 여기가 더 고즈넉해요. 오설록보다는. 오설록은 좀 사람이 많이 가고 바글바글 사람이 좀 운치가 없는 반면에 여기는 굉장히 운치가 있어요.
여기 오면은 이렇게 학교종이 땡땡땡 이렇게 종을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서 종을 한번 쳐볼까요? 종을 <laughs> 종소리. 학교종이 땡땡땡.